먹집바를 보면서 아, 일찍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 끝나고 돌아와가지고 아, 이거 먹고 또 편집해야 됩니다. 정신이 없네. 그러다가 쌈장. 와, 잘 먹겠습니다. 와, 편집을 끝내고 세탁기를 돌리고 저녁을 저녁을 먹었긴 먹었는데 삼겹살을 약간 출출하네요. 소라 무침은 아니고 소라 숙회라고 해야 되나? 술안주용인데 그냥 술 안 먹고 내일 출근해야 되니까 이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어 맛있다. 아, 술 생각나. 아, 술 생각나. 아껴 먹어야 되겠다. 다 먹으면 안 되겠다. 와. 음. 음. 여러분, 제가 전에 먹었던 사과 당근즙을 거의 다 먹었어요. 꾸준히 먹었습니다. 꾸준히. 여러분들이 야채 좀 먹어라, 채소 좀 먹어라. 매일 먹으니까 금방 또 사라지더라고요. 안 사라질 줄 알았는데 사라지대. 음. 건강을 생각하면서 회사 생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났습니다. 월요일! 아유, 영삼전에 패딩 입고 출근해야 되겠네요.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어. 저 월요일인데 어, 버스에서 내렸는데 한 시간 반이 걸렸습니다. 차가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원래 월요일은 좀 약간 뭔가 커피를 들고 출근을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촉박해가지고 바로 회사로 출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월요일도 화이팅 합시다. 삼월 첫 번째 출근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월요일 점심입니다. 미역국, 오징어 비비기, 아, 추운가? 전수육, 밥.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이제 퇴근을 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그렇게 좋지 않은데 또 에너지가 넘쳐가지고 지옥철 타기는 오늘 너무 싫은 날이어가지고 아, 따릉이를 탑니다. 따릉이를. 근데 회사 과장님하고 같이 타고 와가지고 중간에 과장님은 대구로 가시고 저는 도봉구 쪽으로 쭉 가야 돼가지고 오랜만에 따릉이 탔는데 아, 굉장히 좋습니다. 이야, 씨. 꽃피는 봄이 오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과장님 말로는 따릉이도 지금 경쟁이라서 내일 저녁에는 또 따릉이가 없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좋다. 일주일에 한 번, 한두 번은 따릉이를 타면서 퇴근하는 것도 나쁘지가 않네요. 날씨가 많이 안 추워가지고 좋다, 좋아. 그냥 쭉 직진하면 됩니다. 도봉구는. 오늘도 고생했어. 예! 와, 오토바이야, 자전거야. 차가 엄청나게 막히죠. 따릉이가 더 빠릅니다. 여기는 중랑 장미공원, 아, 중랑구입니다. 중랑구. 노원구입니다. 노원구 다음에 도봉구입니다. 조금만 더 가자. 집까지 회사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렸네요. 와, 자출로는 못 될 것 같은데 자태로는 일주일에 한두 번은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한 지하철보다 한 삼십 분 정도 더 걸렸는데, 아, 오랜만에 자전거 따릉이 타고 한 시간 반 정도 타고 오니까 기분이 굉장히 상쾌하네요. 이제 밥을 먹으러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저녁은 쿠팡에서 시킨 돼지 갈비입니다. 지난번에 세원이가 갈비찜을 해줘가지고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갈비가 또 먹고 싶네요. 그래가지고 쿠팡에서 시켰습니다. 월요일 저녁입니다. 와, 갈비 하나 먹었는데 돼지갈비 너무 맛있네요. 이야, 진짜. 오늘은 야채와 함께 같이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어, 월요일. 대박. 음, 어머나. 음. 일어났습니다. 하여, 아이고, 어제 따릉이 타고 왔더니만 약간 피곤한데요. 아휴. 출근할 때는 아침을 못 먹습니다. 안 먹는 것도 있고 못 먹는 것도 있고. 비타민. 그리고 싱싱 사과당가즙 이거 먹고 갑니다. 있었어? 오랜만이야. 이렇게 뚱뚱해졌어. 아유, 오랜만이다. 생각 많이 났는데. 출근길에 이렇게 얼굴 보여줘서 고마워요. 화요일 점심입니다.
떡볶이, 콩나물, 쌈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야채죽 있네요. 야채죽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따릉이와 함께 퇴근합니다. 중랑천 야경 예쁘지 않습니까? 저렇게 쭉 이어져 있는 도로를 보면 되게 답답한데 차는 사고 싶습니다. 근데 지옥처럼 타기가 너무 싫어요. 그래서 너무 답답해. 그러니까 뭔가 끼어서 맨날 가야 되는 그런 곳을 아 가야 돼가지고 저는 힘들더라고요. 그냥 차라리 육체적으로 힘든데 그냥 제가 페달을 밟으면 갈 수 있는 따릉이가 저한테는 적성이 맞는 것 같아요. 예쁘다. 근데 도봉은 정말 멉니다. 아, 한 시간 넘게 걸리네. 아, 그래도 봄이 오면 더 탈 맛이 날 것 같아요, 따릉이. 화요일 저녁입니다. 저녁 여덟 시에 먹네요. 아이고야. 밥 엄청 많죠? 절대 살이 빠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또 쌈하고 같이 어제 먹었던 갈비 너무 맛있어. 재구매각입니다. 재구매각. 잘 먹겠습니다. 아, 인터넷으로 바지를 주문했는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저 기장도 맞고 색깔도 예쁘고 허리가 안 맞는 거, 허리가 뱃살 때문에. 아, 그렇다고 한순간에 뱃살이 확 빠지는 것도 아니고 언제까지 기다릴 수도 없는 거고. 아, 진짜 반품비만 매달 그냥 살 때마다 돈이 듭니다. 일어났습니다. 수요일. 아우, 피곤해. 수요일밖에 안 됐어요, 여러분. 어떡해. 어제는 또 월급날이라 기분이 좋을 줄 알았는데 마냥 좋지 않습니다. 순삭이라고 하는데 저는 십오 일이 순삭입니다. 십오 일이 결제일이어가지고 그때 다 빠져나가고 막 해가지고 잠깐 잠시 머물러 있다는 거 들어왔구나 뭐 그 정도. 근데 이 돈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여러모로 기분이 많이 다운되어 있습니다. 수요일 점심은 양식입니다. 김치볶음밥, 콩나물국, 스파게티, 생선가스, 예. 그리고 양송이 스프까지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따릉이와 함께 퇴근합니다. 꽃 피는 봄이 오면 좋겠네요. 여기 꽃이 피면 굉장히 예쁠 것 같네요. 차들이 엄청나게 막히죠. 따릉이가 더 빠릅니다. 너무 좋죠. 여기가 중랑천입니다. 아, 너무 좋다. 아, 힐링이 된다. 꽉 막힌 도로 보다가 여기 보니까 너무 힐링이 됩니다. 아, 따릉이에 빠지고 말았어. 무짜면 쩐노. 야, 아, 또 열심히 체조하시는 분들도 볼 수 있습니다. 아, 여기는 겸재교입니다. 겸재교. 겸재교에서 건너서 저기로 쭉 직진하다가 또 도봉구 가기 전에 또 공사해가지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해야 됩니다. 네. 아, 좋다. 어, 좋죠. 아, 아, 여기는 월계교 같아요. 월계교. 아니면 말고. 야, 역시 차는 계속 막히네요. 여기까지 왔는데도. 아, 너무 예쁘다. 아, 삼십 분만 더 가면 집입니다. 아, 저기 공사 중이어가지고 막혔어요. 그래서 저 다리 위로 올라가서 또 내려가야 됩니다. 이게 좀 약간 귀찮은데 그거 빼고 괜찮습니다. 편의점에 들렸습니다. 냉장고에 남은 삼겹살 고기 한 점은 굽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 저녁입니다. 먹다 남은 어제 남은 갈비 그리고 쌈 그리고 삼겹살. 와, 푸짐하다. 오늘 마지막 고기 반찬이네요. 이 갈비는 진짜 맛있어요. 또 재구매 각입니다. 삼겹살도 맛있었고 오늘도 고생했어요. 밥 먹고 이 차 몰디브 하이볼. 야, 소라무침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냥 먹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이볼랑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우, 아우 맛있다. 아우 고생했어 오늘도. 아우. 소라무침에다가 초고추장 이렇게 찍어가지고. 아, 맛있겠죠. 예. 음.
일어났습니다. 목요일 날씨는 많이 안 추운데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긴 했는데 따릉이로 오늘도 타고 갈 수 있을까요?
목요일 점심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죠? 밥 많이 줄었어요, 양. 오늘 하루도 고생했어. 퇴근합니다. 따릉이 타고. 목요일 저녁은 아싸천 짜파게티입니다. 이거 먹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아, 오늘도 고생했어.
일어났습니다. 금요일 어 영하 삼 도네요.
금요일 점심입니다. 이야. 프라이드 치킨. 이야. 고생했습니다. 샐러드. 잘 먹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에휴. 오늘도 따릉이와 함께 퇴근을 해봅니다. 금요일인데 차가 엄청 막히죠? 항상 막힙니다. 아, 고생했다 이번 주도. 따릉이 타니까 다른 사람들 자전거가 막 자꾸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전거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약간 고민도 되고요. 오늘 바람이 꽤 불어가지고 좀 페달을 밟기가 굉장히 약간 힘이 듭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많이 바쁘진 않은데 또 일이 없으면 이렇게 또 불안한지 모르겠어요. 회사 일이. 그냥 바쁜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이번 주도 너무 고생했어. 너무 고생했어. 예. 어, 바람 부니까 <laughs> 저 안에서 하시네요. 야, 열정적이십니다. 야, 주 오 일을 따릉이 탔습니다. 집까지. 대단합니다. 예. 생수 천사님이 또 생수를 두 박스 놓고 가셨네요. 잘 먹을게 겸지야. 금요일 저녁에는 사천 짜파게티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먹습니다. 반찬이 없어요. 반찬할 기운도 없고 그래서 대충 한 끼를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회사에서 동료분들이 간식을 주셨습니다. 이거는 우리 과장님이 주신 아 자떠 자떠 그리고 주임님이 주신 과자, 그리고 이건 팀장님이 주신 아 보리빵, 그리고 이거는 팀 동료가 준 아 쌀과자. 다 안 먹고 가져왔습니다. 집에서 주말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주는 주말 편의점 대타를 안 해서 편히 쉴 수 있었던 엠제이입니다. 지난주는 따릉이와 함께 퇴근을 했습니다. nine to six 직장 생활을 하니 매번 보여드릴 영상이 많지가 않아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지루해하실 것 같아 고민이 많습니다. 꽃피는 봄이 오면 꽃길을 따릉이랑 같이 타며 퇴근하고 싶고, 프로야구가 곧 있으면 개막하는데 티빙으로 유료 결제해서 프로야구를 봐야 하나 고민도 되고, 이번에 류현진 선수가 한화이글스로 복귀하면서 한화이글스가 이번만큼은 좋은 성적을 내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이제 곧 있으면 회사 생활 사 개월 차입니다. 회사 생활하면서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좋은 팀원들 덕분에 잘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십 퍼센트는 회사 근처 구내식당 밥이 잘 나와서 밥심으로 한 주를 잘 버티고 있습니다. 혹여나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를 알고 있거나 우연히 회사 근처 식당에서 저를 보더라도 제발 공개적으로 영상 댓글을 남겨주지 말아주세요. 정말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저 만나서 아는 척 해주시면 만나서 해드릴 수 있는 거 다 해드릴 테니 온라인상으로 저희 회사나 제가 하고 있는 일을 제발 흐트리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간곡히 부탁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공개적으로 댓글을 남기시면 임의적으로 삭제할 수밖에 없으니 그 점 유의해주세요.
제가 재물복은 없으나 인복과 일복은 항상 넘쳐나는 것 같습니다. 회사 업무가 힘들어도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좋아서 잘 버티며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도 회사 안에서도 조용히 일하면서 다니고 싶고 나중에 기회가 되거나 회사를 그만두게 되면 그때 무슨 일을 했는지 꼭 알려드릴 테니 제발 비밀 좀 지켜주세요. 지금은 회사 업무 잘 배워서 회사 일을 잘해 팀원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무엇보다도 회사 사람들이 참 좋아서 웃으면서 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이게 회사 생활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 항상 힘들어도 감사한 마음을 갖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번 주도 대한민국 직장인 여러분 일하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 다음 주도 월요병을 잘 극복합시다. 이상 엠제이였습니다.